자, 우선 벤젠 화합물은 여섯 개의 탄소 원자가 고리를 이루고 있으며 고리 내 세 쌍의 파이 결합이 conjugation 되어 있는 방향족 화합물이다 라고 이제 정의가 되고요. 어, 가장 간단하게 표현을 해보면 고리형 방향족 불포화 탄화수소 화합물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탄화수소 화합물이기 때문에 이제 탄소 원자, 수소 원자로만 되어 있고요. 어, 여섯 개의 탄소 원자가 이제 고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어, 뒤쪽에 나오겠지만 여섯 개의 탄소 원자는 모두 다 에스피투로 혼성화되어 있어요. 자, 에스피투로 혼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의 탄소 원자는 피오비탈이 하나씩 존재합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개의 피오비탈이 존재하고 그 여섯 개의 피오비탈이 상호작용해서 세 쌍의 파이 결합을 만들고 conjugation 되어 있는 형태로 존재합니다. 자, 구조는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 자, 분자식을 보면은 탄소 여섯 개, 이제 수소가 여섯 개 존재합니다. 각각의 탄소마다 이제 수소 원자 하나씩 존재하기 때문에, 자, 불포화도는 사가 되죠. 탄소 여섯 개일 때 최대로 가질 수 있는 수소 원자는 열네 개인데 여덟 개가 부족하기 때문에 불포화도 사가 되고요. 자, 구조로부터는 고리 형태 하나, 불포화도 일 가지게 될 거고, 지금 파이 결합이 총 몇 개? 세 개죠. 그래서 고리 하나, 파이 결합 세 개. 그래서 총 불포화도 사를 가지게 됩니다. 자, 탄소 원자는 에스피투로 혼성화되어 있고요. 이제 평면 삼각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벤젠 화합물을 옆에서 보면은 이제 평면, 평행한 모든 원자들이 동일한 평면에 존재하는 이제 평면 형태고요. 피오비탈이 그 평면에 대해서 각각 수직으로 다 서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 개의 에스피투 혼성 오비탈에 존재하는 전자를 이용해서 두 개의 탄소탄소 결합, 한 개의 씨에이치 결합을 형성하고요. 여섯 개의 피오비탈은 이제 각각 두 쌍씩 이제 상호작용해서 세 개의 파이 결합을 형성하게 됩니다. 자, 이제 벤젠의 공명 구조를 나타낼 때 지금 왼쪽 편의 구조와 이제 오른쪽 편의 구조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데, 사실 이제 각각의 구조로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요. 이들의 공명 혼성체로 존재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벤젠 화합물의 구-, 공명 구조상에서 전자이동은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전자이동을 해주시면은 양쪽 편의 화합물을 나타낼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왼쪽 편의 구조는 주로 방향 반응을 포함해서, 어, 표현할 때는 왼쪽 편의 구조로 많이 나타내는데, 실제로 이제 나타낼 때는 이런 형태로 나타내 주시는 게 벤젠 화합물의 이제 성격으로는 조금 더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일 많이 나타내는 거는 이제 이렇게 많이 나타내죠. 그래서 이렇게 벤젠 화합물을 나타낸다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벤젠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예요. 결합 길이. 자, 벤젠 화합물은 이제 탄소, 탄소, 벤젠 화합물에 이제 탄소, 탄소 결합이 존재하는데, 어, 그 탄소, 탄소 결합은 단일 결합과 이중 결합의 중간인 일 점 오 결합 정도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구조를 보시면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탄소 원자와 여기 탄소 부분, 여기겠죠? 여기 부분 한번 비교해서 보면은, 자, 왼쪽 편의 경우는 지금 이중결합 형태죠. 그리고 오른쪽 편의 경우는 이제 단일 결합 형태입니다. 자, 왼쪽 편의 구조와 오른쪽 편의 구조는 지금 총 세 개의 결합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두 개의 공명 구조가 총 세 개의 결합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균을 내보면 일 점 오 결합적인 성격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도, 실제로 왼쪽 편이나 오른쪽 편의 평균적인 공명 혼성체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결합은 이제 이중결합과 단일결합의 중간 정도인 일 점 오 결합 정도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정확히 비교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거예요. 결합 길이. 자, 어, 이제 알켄 같은 경우에서 탄소-탄소 단일 결합의 결합 길이는 백오십삼 피코미터예요. 알켄의 탄소-탄소 이중 결합의 결합 길이는 백삼십사 피코미터예요. 당연히 지금 혼성화가 다르기 때문에 결합 길이가 달라지게 되겠죠. 에스피엔으로 혼성화되어 있는 이제 그 탄소 원자에서 에스피 쓰리, 에스피 투, 에스피로 갈수록 오비탈의 크기가 줄어들죠. 에스피 쓰리 오비탈이 크기가 제일 큽니다. 그러면 여기 탄소는 에스피 쓰리일 것이고 여기 탄소도 에스피 쓰리겠죠. 에스피 쓰리 혼성 탄소 원자 간의 알케인이니까 에스피 쓰리 혼성 탄소 원자 간의 탄소-탄소 단일 결합은 가장 길 거예요. 왜? 오비탈 자체의 크기가 가장 크니까. 그래서 이게 백오십삼 피코미터고 여기는 에스피 투고 여기도 에스피 투겠죠. 에스피 쓰리 오비탈보다 크기가 더 작은 에스피 투 오비탈 사이의 탄소-탄소 결합의 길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백삼십사 피코미터가 됩니다. 자, 벤젠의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그 탄소-탄소 지금 이중결합일 수도 있고 단일결합일 수도 있고 그리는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앞에서 본 것처럼 대략 일 점 오 결합적인 성격을 봤을 때 얘는 백사십 피코미터예요. 전형적인 탄소-탄소 단일결합보다는 길이가 짧죠. 그런데 전형적인 탄소-탄소 이중결합보다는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어, 똑같은 탄소-탄소 결합이라고 봤을 때 단일 결합보다는 결합 길이가 짧고, 그 말은 단일 결합보다는 이중결합적인 성격이 조금이라도 더 존재한다는 의미고요. 전형적인 이중결합보다는 결합 길이가 길어요. 그러면 약간의 단일 결합적인 성격도 존재한다. 그래서 일 점 오 결합적인 성격으로 보는 게 가장 적당합니다.